오늘은 2025년 9월 26일 기준으로 솔라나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차근차근 이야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영상 상단엔 010-9959-6611 번호가 안내되고 있으니 개별적인 진입 타점이나 손절 라인, 목표가 등 더 깊이 있는 분석을 원하신다면 편하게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솔라나는 약 28만 원대에 머물고 있습니다. 최근 몇 주 동안 고점에서 조정을 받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차트를 보면 32만 원 부근까지 치고 올라갔다가 단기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지금은 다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전과 달리 저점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시장에서 솔라나는 확실히 바닥을 다지고 나서 다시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신호를 읽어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솔라나의 최근 이슈를 살펴보면 첫째로 네트워크 성능 개선과 확장성이 다시 한번 강조되고 있습니다. 솔라나는 초당 거래 처리 속도와 수수료 절감이라는 장점을 바탕으로 꾸준히 디파이와 NFT 그리고 실사용 영역에서 활발히 쓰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 글로벌 디파이 프로토콜들과 협업이 강화되고 거래소와 지갑 인프라에서 솔라나 지원을 확대하고 있는 점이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둘째로 미국을 포함한 글로벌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다시 유입되고 있습니다. 올해 초부터 솔라나 기반 프로젝트에 벤처 캐피털 자금이 몰리고 있고 이는 중장기적으로 가격을 뒷받침할 수 있는 모멘텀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로는 경쟁 구도인데 이더리움과의 격차를 좁혀가려는 시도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대체제가 아니라 독자적인 생태계를 구축하고자 하는 모습이 두드러지고 있죠. 앞으로의 전망을 말씀드리자면 단기적으로는 여전히 변동성이 클 수 있습니다. 지금 구간에서는 28만 원 전후의 지지를 지켜내는지가 중요합니다. 만약 이 가격대를 지켜낸다면 다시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 열리게 됩니다. 반대로 이탈한다면 추가 조정이 나올 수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중장기 흐름이 무너지는 건 아닙니다. 솔라나는 이미 글로벌 시장에서 주요 체인으로 자리 잡았고 개발자와 이용자 기반이 꾸준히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성장 스토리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특히 4분기엔 글로벌 금융시장의 불확실성이 커질 수 있는데 이런 시기에 기관 자금이 선별적으로 들어오는 코인은 오히려 강세를 보일 수 있습니다. 솔라나는 바로 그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높은 코인 중 하나입니다. 네트워크 안정성과 거래 속도, 그리고 커뮤니티의 결속력이라는 세 가지 핵심 경쟁력이 단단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보유자 입장에서는 여기서 다시 반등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하실 겁니다. 솔라나의 경우 지난 1년간 바닥을 단단히 다진 뒤 강하게 치고 올라온 경험이 있습니다. 이번 조정 또한 새로운 상승을 위한 에너지 축적 과정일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는 게 좋습니다. 단기 매매를 노리는 분들은 개별 타점 확인이 필요하고 중장기 보유자라면 오히려 추가 기회로 바라볼 수 있는 시점입니다. 다만 이 시장은 언제나 리스크가 공존하기 때문에 무작정 따라가기보다는 자신만의 기준과 원칙을 가지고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영상 상단에 안내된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개별 진입 구간이나 손절 목표가 등 더 세부적인 전략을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솔라나는 단기적으로는 조정 구간에 놓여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여전히 성장 잠재력이 큰 코인입니다. 글로벌 디파이와 실사용 채택 확대, 기관 자금 유입, 그리고 독자 생태계 확장이라는 세 가지 요소가 앞으로의 가격 흐름을 지탱할 주요 동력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번 조정이 끝난 뒤엔 다시금 투자자들에게 큰 기회를 줄 수 있는 종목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제가 직접 매일 사용하고 있고 실제로 수익을 내고 있는 시스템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010-9959-6611 이 번호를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문자로 숫자 3을 보내세요. 단 두 가지 동작이면 됩니다. 가입 절차도 없고 복잡한 인증 과정도 없습니다. 그저 문자 하나 보내는 순간 여러분은 제가 준비해둔 구독자 전용 단독 정보 라인에 연결됩니다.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소수이고 그 소수는 절대 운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데이터를 보고 거래량과 가격 변화를 분석하고 강한 패턴을 찾아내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습니다. 그런데 혼자서 이런 분석을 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특히 24시간 움직이는 코인 시장에서는 더욱 그렇죠. 저는 바로 그 분석과 추천을 대신 해드립니다. 보이시죠? 쉽고 간단하게 문자 숫자 3 전송, 그냥 이걸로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은 제가 매일 제공하는 추천 종목과 실시간 대응 정보를 받게 됩니다. 밖에서는 절대 공개하지 않는 진짜 구독자 전용 정보입니다. 이제 괜히 공개 범위를 넓혔다가는 세력들이 이 정보를 이용해서 움직여 버릴 수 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만 받을 수 있도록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저는 단순히 그 종목 이름 하나를 던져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면서 화면 오른쪽을 보시면은 오늘의 단기 유망코인 추천이라는 제목 아래 종목명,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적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어떤 코인이 좋다는 말이 아니라 이익을 어디서 실현할지, 손실을 어디서 끊을지까지 미리 정해드리는 겁니다. 이게 진짜 계획적인 매매입니다. 예를 들어 종목을 추천해드리면은 현재가가 얼마인지, 목표가는 몇 퍼센트 수익인지, 손절가는 몇 퍼센트 손실인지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이렇게 목표와 손절을 미리 정하면 감정적인 매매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차트만 보고 불안해서 팔거나 욕심부리다 물리는 일을 줄일 수 있습니다. 추천 사유도 그냥 적는 것이 아닙니다. 첫째, 강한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세가 보이면 그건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기회입니다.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난다는 것은 누군가 큰 돈을 넣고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기술적 반등 시그널은 차트를 볼 줄 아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는 강력한 매수 타이밍입니다. 단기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는 골든크로스 같은 패턴이 바로 그것입니다. 셋째, 심리적 가격대를 돌파하면 위로 열리는 길이 훨씬 넓어집니다. 이때 진입하면 상승 탄력이 굉장합니다.
옆을 보시면은 제가 운영하는 원칙이 있습니다. 하루에 수십 종목을 던져놓고 그중 하나 오르면 맞췄다고 자랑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매일 많아야 한두 종목만 추천합니다. 그만큼 엄격하게 선별해서 드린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매수와 매도 타이밍, 목표가, 손절가를 모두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변동이 있을 경우에는 바로 카톡이나 이 텔레그램으로 알려드려서 대응할 수 있도록 합니다. 여러분이 이 시스템에 들어오면은 얻게 되는 가장 큰 장점은 안정성입니다. 무작정 오를 거라고 믿고 들어갔다가 장기간 묶이거나 손절 라인 없이 버티다가 계좌가 녹아내리는 일은 없습니다. 모든 매매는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모든 게 무료라는 겁니다. 문자 하나 보내는데 돈이 들지 않죠. 숫자 3만 보내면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방식으로 이미 수익을 경험했습니다. 하루에 5%, 10% 수익을 내는 건 물론이고 일주일 만에 원금 대비 30% 이상 수익을 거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모든 투자는 리스크가 있지만 이 시스템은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방법을 제공합니다. 여러분이 할 일은 단순합니다. 첫째, 010-9959-6611 번호를 저장합니다. 둘째, 문자로 숫자 3을 보냅니다. 그러면은 오늘부터 바로 실시간 추천과 대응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망설이고 있는 그 순간에도 시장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코인은 주식처럼 장마감이 없습니다. 새벽에도 주말에도 휴일에도 움직입니다. 네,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이런 실시간 정보 라인에 들어와야 합니다. 그래야 갑작스러운 급등과 급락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저는 수년 동안 시장을 지켜보며 깨달았습니다. 돈을 버는 사람은 주저하지 않습니다. 정보가 오면 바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 정보가 신뢰할 수 있는 출처에서 나왔다면 그 움직임은 대부분 수익으로 이어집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 그 기회가 놓여 있습니다. 010-9959-6611로 문자 숫자 3 전송. 단 한 번의 행동이 여러분의 투자 습관과 수익 구조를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매일 여러분을 위해 이 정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회를 잡을지 놓칠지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이 선택을 한 사람과 하지 않은 사람은 몇 달 뒤 전혀 다른 계좌 잔고를 보게 될 거라는 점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010-9959-6611 숫자 3. 이 작은 행동이 앞으로의 결과를 완전히 달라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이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움직일 차례입니다.